15절에 보면 정치적인 배교가 나옵니다. 종교적인 배교는 늘 정치적인 배교로 이어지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교회사 가운데서도 교리가 순수했을 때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사회도 깨끗해지고 정치적인 것도 깨끗해집니다. 근데 교회가 타락하고 교리가 부패하게 되면 모든 사회가 전체적으로 다 부패하게 돼요. 15절에 보십시오. 저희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서 저희를 미워하였노라. 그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 방백들은 다 패역한 자니라. 이 길갈은 아주 이스라엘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죠. 일단 요단강을 건너서 법궤를 기준으로 해서 요단강을 건너서 들어왔을 때 사람들이 그 기념해가지고 요단강가에서 바위를 가져와서 거기다가 기념탑을 세우고, 그리고 거기서 길갈에서 할례를 행하고, 길갈에서 가나안 땅의 첫 유월절을 행하고, 길갈에서 사울이 하나님께로부터 그 백성들로부터 왕으로 세움을 입고, 그리고 길갈에서 또한 사울이 사무엘을 일주일 동안 기다리라는데 기다리지 못해서 반역하고, 길갈에서 아말렉을 다 죽이라고 그랬는데 가져와가지고 하나님께 반역한 것. 그리고 사무엘상 8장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한 것, 하나님께 대해서 정치적인 반역을 한 거다. 사무엘 너를 배반한 것이 아니라 나를 배반한 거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길갈은 길갈에서 계속했던 모의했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왕의 통치를 거부하고 자꾸만 인간의 방식으로 자기 방식으로 자기가 살겠다라는 정치적인 모든 그런 그 야합 행위를 가르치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길갈의 반역에 참여한 자들을 미워하시고 그 악을 행하는 자들을 당신의 집에서 쫓아내시겠다라고 선언하시는 거죠. 미워하다라는 말은 집에서 쫓아내다라는 말로 이혼과 관계되는 거죠. 언약 파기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광야에서 맺었던 사랑의 관계가 에브라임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과 세속적인 왕권을 선택함으로써 파탄에 이르게 됐음을 선언합니다. 이 배신당한 하나님의 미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치명적인 것이죠. 악을 행한 에브라임은 하나님의 집에 살지 못하고 쫓겨나는 거예요. 내 집은 가나안 땅을 가리키기도 하지만 가정을 의미하는 그런 함의를 가지고 있는 거죠. 남편이 간음한 아내를 집에서 내쫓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음란에 빠진 에브라임을 보호해주지 않고 내쫓아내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은 다시는 그들과 정치적 관계를 시작하지 않으시겠다는 심판의 메시지인 것이죠. 그들 하나님의 왕권을 거부하고 세속 왕정 제도를 원해서 시행했고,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 불순종한 것처럼 지금 백성들도 지도자들도 계속해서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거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종교적으로는 바알브올에게 그래서 그 음행에 참여해서 그 음란을 탐닉하고, 정치적으로는 하나님의 왕권을 거부함으로써 에브라임과 하나님 사이에 생긴 그 균열은 너무나 커서 다시 어떻게 할 수 없는, 회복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된 것이죠. 그래서 정치 지도자들은 왕정 처음부터 일관되게 하나님을 반역했다라는 거예요. 마치 간음한 아내처럼 하나님의 집에서 쫓겨나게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아닌 현실적인 힘을, 바알을 또는 외국을, 인간 지도자들을 따라서 배교한, 정치적 배교를 한 이스라엘은 어떤 열매를 맺었나요? 16절 보십시오. 에브라임이 침을 입고 그 뿌리가 말라 과실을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를 죽이리라. 정치적인 배교도 우상숭배처럼 멸망만을 가져왔을 뿐입니다. 에브라임은 이미 두들겨 맞아서 죽은 상태처럼 돼버렸어요. 열매가 없더라도 뿌리가 살아있으면 그 나무는 생존할 가능성이 있지만 뿌리까지 말라버린 그 나무는 생존이 불가능한 상태예요. 에브라임의 상태가 지금 뿌리까지 말라버린 겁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마른 뿌리는 완전한 멸망을 상징하고 있는 거죠. 정말 어떻게 보면 뭐라 그럴까, 아이러니하게도 에브라임이라는 그 말 자체가 번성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번성하다라는 뜻인데 그 에브라임이 다 씨가 말라서 다 죽어버릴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어쩌다 아이를 낳았다 할지라도 그 태의 열매까지도 하나님께서 죽이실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가 나를 배반하였기 때문에 만물이 너를 배반할 것이다. 계속 울려 퍼지는 메아리입니다. 자, 14절에서처럼 17절에서도 화자가 다시 호세아로 바뀝니다. 저희가 듣지 아니함으로 내 하나님이 저희를 버리시리니 저희가 열국 가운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하나님의 심판은 에브라임의 오랜 배교에 대한 합당한 징계였기에 호세아는 더 이상 그들을 구원해달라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독백처럼 들리는 호세아의 말의 내용에는 새로울 것이 없어요.
호세아의 앞에서 이미 심판이 선포된 그 심판의 정당성만을 인정할 뿐입니다. 에브라임의 패역한 종교적, 정치적 죄악은 그들의 뿌리까지 멸망시킬 수밖에 없는 처참한 상황으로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브라임을 버리실 것입니다. 그들은 호세아가 전해준 그 말씀마저도 끝까지 저항하면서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선지자를 죽이고자 함정을 팠고 그물을 놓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사람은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이 없이는 더 이상 그분의 사랑과 보호를 요청할 수도 기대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주장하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을 버린 에브라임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 열국 가운데 종으로 팔려서 비참한 고통 가운데에서 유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간음으로 쫓겨난 이혼녀가 그 어디에서도 환영을 받지 못하고 구걸하며 비참하게 살았던 것처럼 그 어느 누구의 보호도 기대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정처 없이 유리하며 방황하다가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내가 나를 배반하였으므로 만물이 너를 배반하였다 라는 메아리가 또 울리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며 언약의 상속자라는 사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광과 특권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특권은 구원을 자동으로 보장해 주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언약은 인격의 당사자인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서 공적인 관계, 남편과 아내, 하나님, 왕과 그 백성이라고 하는 그 공적인 관계가 법적으로 확정된 사건이죠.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공적으로 맺고 법적인 부부관계에 들어갔습니다. 부부관계에 요구되는 배타적인 사랑과 헌신함이 있어야 되죠. 하나님과 언약을 유지하기 위해서 제사 제도가 중요한 것이었지만 궁극적인 목적은 제사 제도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제사제는 근본적으로 언약 관계를 신실하게 유지해주는 수단에 불과했던 거예요. 이스라엘의 실패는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언약의 외적인 축복은 중요하게 생각했지만 언약의 내적인 원리는 원리인 사랑과 충성을 버린 거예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순종한다면 언약의 외적인 축복은 풍성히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언약 신학의 교리적 토대에 의존해서 그 내적인 원리를 무시한다면 징계를 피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전통이 우리에게 자랑스러운 이유는 우리가 그 전통 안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종교개혁의 전통을 자랑하면서도 개혁자들의 정신과 세계관을 버린다면 더 이상 개혁교회일 수가 없는 것이죠. 내용을 담지 못한 간판은 다른 사람들에게 과시하기 위한 허구적인 간판에 불과할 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외적인 예배에 속는 분이 아닙니다. 예레미야가 고발하는 것을 들어보십시오. 예레미야 6장 19절로 20절이죠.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들에게 재앙을 내리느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법을 버렸음이니라. 시바에서 유향과 원방에서 황품을 내게로 가져오면 어쩌미뇨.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을 달게 여기지 않노라. 하나님의 언약과 율법을 버리고 최고급 제물로 하나님께 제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예배를 받지 않으시겠다라고 선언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내를 가지시고 참고 기다리시지만 무한히 기다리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죄로부터 떠나지 않는 이스라엘을 당신의 집에서 쫓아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인내를 무시하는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버림을 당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긍휼과 인애, 사랑만 강조하면 하나님의 공의를 잊게 만듭니다. 공의와 심판이 없다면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은 그 실체를 상실하게 됩니다. 공의를 떠난 사랑은 방종이나 무관심에 불과할 뿐입니다. 죄에 대한 책임이 추궁되지 않는다면 용서는 말장난에 불과하죠. 피상적인 사랑에 근거한 값싼 용서는 죄를 더 조장할 뿐입니다. 죄는 어떤 식으로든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에게 경종을 울리기 위해서라도 이스라엘의 죄악을 끝까지 추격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주 다양한 방식으로 인간의 죄를 파헤치고 고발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고통의 근원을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그 고통에서 벗어나서 영원한 생명으로 찾아 나오도록 하기 위함인 거죠. 하나님은 지치지 않는 추격자이십니다. 먼저는 죄를 끝까지 추격하여 들추어내십니다. 죄의 기만적인 속성을 철저하게 드러내십니다. 죄의 무서운 파괴적인 속성을 적나라하게 폭로하십니다. 죄의 무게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깨닫도록, 그리고 그 죄에 대한 심판의 무게가 얼마나 중한지를 통감하도록 합니다. 그 다음으로 그 죄에서 돌이키지 않는 한 생명과 안식, 평강과 자유가 없음을 선언하시는 거죠. 죄의 깊이와 끔찍한 결말을 목도한 사람만이 공의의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런 사람도 하나님의 집요한 추격을 피해서 어디론가 도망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막다른 길에 도달했을 때 그 추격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절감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에 돌이킬 수 없는 운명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막다른 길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다시 왔던 길로 돌아가는 수밖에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막다른 길에 서서야 그는 깨닫게 되는 거죠. 죄는 연민의 대상이 아니라 심판의 대상이라는 것을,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너무나 정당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신은 더 이상 하나님의 추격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죄와 영원한 심판에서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죄를 눈 감아주는 값싼 동정심이 아니라 십자가의 진노를 당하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죠. 우리를 그토록 집요하게 추격하여 막다른 골목까지 몰고 가시고 그 골목에서 막아서신 그 예수님은 피 묻은 십자가를 짊어지고 계십니다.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를 전부 받으신 저주의 십자가를 지고 서 계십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 저주가 퍼부어진 그 십자가에서 생명이 담겨져 있습니다. 죽음의 막다른 골목에서 우리는 죽음을 이긴 영원한 생명의 십자가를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의 아들이 저주를 받아서 그 십자가에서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심판과 죽음을 정복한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생명은 우리의 죄의 그 심연까지 추격하기 전까지는 그 절실한 필요가 느껴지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은밀한 죄와 마음속 깊이 감춰져 있는 위선과 외식을 끝까지 추적하여서 들추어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태로부터 지은 죄까지 토설하게 하고 우리 마음속 깊이 감추어 두었던 죄까지도 인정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거죠. 하나님 없이 우리가 숨쉬는 것조차도 죄라는 사실을 들추어내십니다. 그때 우리는 너무나 아프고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잔인하기까지 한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까지 하셔야 했는가? 하나님의 추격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바로 네가 나를 배반하였기 때문에 만물이 너를 배반하였다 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하기 위함이죠. 이렇게 집요하게 당신의 죄를 들춰내고 찾아내는 그 하나님의 추격이 지겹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피하고 싶고 하나님께로부터 도망치고 싶습니까? 그러나 회피해서는 안 됩니다. 도망치지 말아야 됩니다. 멈춰서서 뒤로 돌아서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어깨에 짊어진 피 묻은 십자가를 바라봐야 됩니다. 독생자에게 진노를 쏟아부으신 하나님의 심판에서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엄혹한 심판자의 추적자가 아니라 사랑의 추적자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우리를 끝까지 추격하신 거예요. 추격을 받는 자는 복 있는 자입니다.
신앙은 부선증으로 얻어지는 평화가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찢어지는 아픔과 자기 부인이 있을 때 진정한 신앙인으로 태어날 수 있습니다. 세상사에 얽히고 설킨 미로에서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까? 하나님의 추격을 피하려고 하지만 계속해서 등 뒤에서 여전히 따라오는 발자국 소리를 듣고 계십니까? 그 발자국 소리보다 더 크게 외치는 그 하나님의 소리가 들립니까? 내가 나를 배반하였기 때문에 만물이 너를 배반하였다. 괴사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그 길을 멈추라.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같은 메가폰과 같은 그 소리를 듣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끝까지 추격하신다면 오늘 우리도 그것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다른 사람을 우리가 돕는다고 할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어설픈 위로와 중보기도는 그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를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추격하시는 그 발자국 소리마저 작게 들리게 하는, 들리지 못하게 하는 영혼의 청력을 상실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를 지적하고 폭로하시는 하나님의 진노의 음성도 듣지 못하게 합니다. 영적인 청각의 상실은 곧 생명의 상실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전하는 자는 자신이 싫든 좋든 고발자가 되어야 합니다. 죄의 은밀한 실체를 분명하게 폭로하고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기도를 하는 것은 사랑행위로 그 아픔에 동참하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중보기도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수차례나 그 백성들을 위하여서 중보기도를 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죄에 빠진 자들에게 동정과 연민을 보여주면서 위로하고 중보하는 것이 의도하지 않게도 그 죄를 정당하게 정당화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인 청각을 상실하여서 회개하라는 하나님의 메가폰 소리를 듣지 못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정으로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그가 죄에서 떠나서 하나님께 나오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복음보다 율법이 먼저 가서 그들의 죄의 실상을 폭로해 줘야 됩니다. 영혼의 고통과 아픔을 면하기 위해서 진통제만 쓴다면 그것은 마약과 같은 것이 될 겁니다. 당장은 효과가 있는 것일 수 있지만 그것은 생명을 위태롭게 하는 위험한 일인 거죠. 치유는 자신의 병의 심각성과 그 결과를 깨닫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추격하십니다. 먼저는 죄의 깊이와 심각성을 깨닫도록 추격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치유를 받아들일 때까지 추격하시는 거죠.
하늘의 추격자가 침착한 보조로 유유한 속도로 위험 있는 긴박성으로 다가오는 소리가 들리십니까? 그리고 막다른 골목에서 우렁차게 울려 퍼지는 이 소리가 들립니까? 이스라엘이 선을 버렸으니 대적이 저를 따를 것이라. 저희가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들임으로 우상같이 가증하여졌도다. 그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끝까지 추격해서 우리가 두 손 두 발 다 들고 하나님의 사랑에, 하나님의 십자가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맡길 때까지 하나님은 지치지 않고 쉬지 않고 우리를 추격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겁니다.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추격을 두 가지로 잘 받아들이고 그 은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참으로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방식으로, 자기 지혜로, 자기 생각으로, 자기 책략으로 이 세상을 잘 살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이 만물로부터 배반당하고 생명으로부터 배반당하고 모든 것으로부터 끝장나는 멸망과 절망과 허무에 굴복할 수밖에 없었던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추격해내셔서 우리의 마음속에서, 우리의 양심 속에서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는 이 죄악까지 들춰내셔서 우리가 이 인간과 세상과 우상을 경배하지 아니하고 온전히 우리를 위하여서 죽어주신 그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나올 수 있도록, 생명의 길로 나올 수 있도록 끝까지 저희들을 추격해서 붙들어 주셨음을 인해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여, 주님은 사랑의 추격자이시오니 우리가 죄를 끝까지 보게 해주셔서 그 죄 때문에 우리가 멸망한다는 사실을 알게 해주셔서 죄에서 돌이켜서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있는 그 생명과 영원한 영광을 누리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추격이 사랑의 추격임을 알고 참으로 어떠한 추격에서든지 우리가 피하지 않고 달게 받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서 생명 가운데에서 새롭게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직도 이 자리에 하나님의 추격을 피하려고 하고 자기 양심의 소리를 의지하고 세상을 의지하고 우상을 의지해서 우상과 닮은 자가 있다면 아버지여, 끝까지 추격해 주셔서 그가 승복하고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의 추격을 경험한 사람들에게 더 깊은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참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만을 의지하면서 온전히 남은 생에 주님께 헌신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언약적 신실함 속에서 배타적인 사랑 속에서 하나님만을 남편으로 섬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